네, 안녕하세요. 지금 봄인데요. 많은 꽃들이 막 유혹하고 있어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채기업의 일일특강 지금 몇 번째 참석하고 있는데 올 때마다 들을 때마다 내용이 처음에는 10%를 습득했다 그러면 두 번째는 20%, 30% 계속 습득이 되면서 책을 써야겠다는 생각이 점점 좀 간절해지는데 그게 이제 먼 나라 얘기였다가 들으면 들을수록 내게도 책을 쓸 수 있는 그런 상상들이 현실이 바로 되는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을 자꾸 만나게 되고요. 제가 지금 12주 책 쓰고 있는데 공조도 다 썼는데도 불구하고 일일 특강에 자꾸 참석하는 이유는 우리가 스마트 시대에는 배터리 방전이 가장 무서운 일이잖아요. 근데 책 쓰기 과정이나 무슨 어떤 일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동기부여, 열정 이게 떨어지는 게 가장 무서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늘 좀 더 빠르게, 좀 더 고급스럽고 명품스러운 글을 쓰고 싶어서 자꾸 일일 특강에 오는 이유가 그런 것들이에요. 일일 특강을 통해서 자꾸 의식이 넓어지게 되고요. 또 많은 사람들하고 다른 일을 하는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게 되니까 내가 참 이 안에서는 굉장히 기쁜 일들이 자꾸 일어나고 해서 자꾸 중독처럼 오게 되는 일 같아요.